마하 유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국민 SUV라 불리는 바로 싼타페 디엠 차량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대사에서 지금도 이제 단종이 되지 않고 계속 라인업이 나오고 있죠. 싼타페 디엠이고요. 연식은 십삼 년식에 십사 년형으로 출시가 됐고, 성능 기록부 한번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아쉽게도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지만 운전석 앞에 휀다 껍데기 하나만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오일류 부분에 있어서 누유 미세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퍼펙트한 관리를 받아오던 차량입니다. 차량 정확한 등급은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약 삼천만 원 정도 어, 왔다 갔다 하던 그런 금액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차량 오늘 판매하는 금액 차량 대금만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외관하고 실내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전면부 모습 어, 비춰주시게 되면 순정 주간주행등 양쪽으로 이제 성난 눈썹처럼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순정 제논 램프랑 아래쪽으로 안개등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앞쪽에 그릴 부분 이제 싼타페 디엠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줄 들어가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이 검정색 바디 차량이 사실상 보기에는 너무도 이쁘고 희귀성이 있는데 관리하기는 조금 힘들다. 그래서 선호도는 많이 높지만 관리하기는 좀 빡센 차량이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휠 타이어 상태 먼저 보게 되면 어, 휠 기스는 어, 눈에 크게 띄지 않을 정도의 그냥 짜잘한 주차 기스 정도 보이고 있고요. 중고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바디 쪽으로 도어나 뭐 휀다 부분, 그리고 사이드미러 끝부분에도 크게 뭐 기스가 나거나 문콕이 있거나 단차가 안 맞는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위쪽으로 순정 roof rack 올라가면서 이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이라 그런 건지 여기 도어 캐치 옵션까지 한 번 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갈게요. 네, 후면부 모습 보게 되면 왼쪽으로는 싼타페라고 하는 레터링, 오른쪽으로는 이브이지티라는 레터링 한번 만나보실 수 있고, 뒤쪽 옵션은 후방 센서, 그리고 이쪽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하나 아쉬운 점은 프리미엄 등급인데 아 이게 연식이 조금 딸려서 그런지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다는 거, 요거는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확실히 트렁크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국민 SUV답게 너무나도 널찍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 모두들 아시겠지만 당연히 이 열 시트는 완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공간성이면 성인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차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나 기능 중에 여기 고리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딱 당기면 어, 뒤에서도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고요. 얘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눕는 순간 천장으로 하늘이 보인다는 그런 장점도 한번 더 언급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도 뭐 곰팡이 쓸거나 냄새 나거나 뭐 짐을 막 엄청 많이 실으면서 기스가 나거나 한 흔적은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어, 좀 이렇게 캠핑이나 차박 용도로 많이 쓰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마지막 측면부도 쓱 한번 보여주시게 되면 뭐 문콕, 기스, 스크래치, 단차는 전혀 없고요. 휠 타이어도 상태 A급으로 현재 보존 중인 차량이라고 봐주시면서 외관 요 정도 살펴봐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바로 실내 들어가서 포함하고 있는 옵션은 또 뭐뭐가 있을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싼타페 차량 일단 운전석 한번 탑승했고요. 뭐 옵션 사항은 당연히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면서 운전석은 원터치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 그리고 이쪽 전동 시트랑 요추 조절 사 단계 들어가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언덕길 밀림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연비 주행할 수 있는 액티브 에코 기능 포함해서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토라이트 전방 안개등, 그리고 핸들 전면부에는 왼쪽으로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포함해서 이렇게 블루투스까지 호환을 하고요. 우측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요게 핸들 열선으로 착각하시는 분들, 그렇게 리뷰하는 딜러분들도 종종 있던데 이거는 이제 스티어링 강도 조절하는, 그러니까 스티어링 모드 조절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트립 컴퓨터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핸들 뒤쪽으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제 내비게이션 아틀란 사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후진 기어 넣었을 경우 후방 카메라는 조금 아쉽습니다. 요거는 한번 변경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양쪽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이씨엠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포함해서 앞쪽으로 블랙박스 한 번 더 올라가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 덮개까지 다 전동으로 들어가고요. 밑으로 풀 오토 듀얼 공조기 포함해갖고 그 밑으로는 양쪽으로 시거째, 그리고 옥스 단자랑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열선 시트 포함하는데, 아, 이 프리미엄 등급은 이렇게 하나만 운전석만 이렇게 통풍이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아쉽지 않나. 어차피 넣어줄 거면 양쪽 다 넣는 게 좋지 않나. 여기까지 살펴보면 이제 옵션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차량 지금 실키로수가 십오만 육천 구백삼 킬로미터, 일 년에 약 만 구천에서 이만 킬로미터를 조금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에요. 얘가 공식 연비만 한 십사 정도 찍혀 있는 차량이에요. 이제 고속도로 올린다 그러면 한 십육, 십칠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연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연비 좋은 거 치고는 조금 덜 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 열 부분 이제 다 보여드렸고 이 열 넘어가서 공간성하고 그리고 조금 있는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싼타페 차량의 이제 뒤에 이 열 시트 탑승 한번 해봤고요. 어, 얘는 특이하게 공조기 이제 송풍구가 이쪽으로 안 들어가고 여기 필러 송풍구로 양쪽으로 지금 빠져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내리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컵홀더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 파노라마 선루프기 때문에 어, 개방감은 너무 좋고, 그리고 이 이 열 시트가 이제 폴딩이 되게 되면 딱 누웠을 때 천장이 바로 하늘이 보이는, 별이 보이는 그런 포지션이다 봐주시면 되겠고, 패밀리 세단답게 이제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이렇게 이 단식으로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언급드릴 거는, 일단 시트 상태는 뭐 어디 터지거나 찢어진 건 없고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보이는 상태고, SUV 차량 딱 타면 보통 이 포지션이에요. 딱 이렇게 요 자세로 가야 되는데 몇몇 차들은 요게 앞으로 폴딩만 되는데 뒤로 역폴딩 되는 차들이 많이 없는데, 이 싼타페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뒤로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누워서 가다시피 할 수 있는 요런 옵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이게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랑 굉장한 차이를 느낄 수 있거든요. 운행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그래서 뒷자리까지 다 한번 살펴봤고요. 마지막 차량 엔진 관리 어떻게 했는지 엔진 소음 정도는 들어봐야겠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싼타페 디엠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확실히 디젤 연료 사용하는 엔진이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소음 정도는 가솔린 차량보다 조금 더 올라오는 상태고요. 얘가 품고 있는 엔진은 이제 씨알디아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천 씨씨의 디젤 연료 사용하는 사 기통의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씨알디아이 엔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잘 만든 엔진이고 잔고장이 많이 없는 엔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서 차량 지금 현재 손으로 느껴지는 떨림은 어 그냥 디젤 차량인데 좀 관리 잘 된 정도의 진동, 그리고 엔진 부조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 소음 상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특이사항과 잡소리 없는 엔진 상태의 소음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이제 국민 에스유브이라 불리우는 바로 싼타페 디엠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연간 주행 딱 이만 정도 조금 안 타고 들어오고, 그리고 단순 교환만 딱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인데 감가가 반 이상이 이미 진행이 됐고요. 이게 감가가 들어갈 만치 들어간 차량이라 구매하시고도 한 이, 삼 년 정도 운행을 하시고 다시 되판다 하셔도 크게 감가 보시지 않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언급드리고 싶고요. 세컨카나 아니면 이제 SUV 차량 차량 한 번 더 구매를 하셔야 되거나 기변을 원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천만 원 초반선으로 국민 SUV 차량 얻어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리뷰드린 차량 금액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문의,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리뷰드린 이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차량 관련된 모든 문의는 아래 나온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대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